할렐루야. 마태복음 6장 30절에서 33절 봉독해 올리겠습니다. 오늘 있다가 내일 아궁이에 던져지는 들풀도 하나님이 이렇게 입히시거든 하물며 너희일까 보냐. 믿음이 작은 자들아. 그러므로 염려하여 이르기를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 무엇을 입을까 하지 말라. 이는 다 이방인들이 구하는 것이라. 너희 하늘 아버지께서 이 모든 것이 너희에게 있어야 할 줄을 아시느니라. 그런즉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시리라. 아멘. 어렸을 때 어머니가 밥상을 이렇게 차려주시는데 어느 날은 이상한 음식을 해가지고 주신 적이 있어요. 강릉 사람이신데 강릉 분이시니까 고향이 해물을 다양하게 알고 계시고 해물 요리도 다양하게 알고 있어요. 근데 우리는 내륙에 살고 있었으니까 바닷가에서 사는 사람들의 식생활을 잘 모르는데 하여튼 특이한 음식을 해갖고 오시면 다른 사람들 그냥 먹는데 제가 꼭 까탈을 부리죠. 이게 뭐지? 물어봐요. 이게 뭐냐? 인상을 쓰면서 어떨 때는 홍어같이 이렇게 냄새도 조금 퀴퀴한 그런 냄새가 나는 고기도 올라오기도 해요. 근데 그건 삭혀서 먹는 음식들인데 하여튼 물어보죠. 그러면 <clears throat> 하여튼 엄마가 해가지고 식탁에 올린 것은 아무 말도 하지 말고 먹어. 먹어놓으면 다 건강에 유익이 되는 거고 애미가 먹고 죽을 거를 밥상에 올리겠느냐 이놈아, 이제 그런 말씀을 많이 하세요. 오늘 어머니가 밥상에 우리에게 차려주신 음식들처럼 먹고 죽을 걸 차려주시는 부모 어머니는 없죠.
오늘 아침에 주시는 이 말씀도 우리가 늘 아는 말씀이지만 <clears throat> 늘 밥상에 음식들이 그냥 계속 순환해서 올라오는 것처럼 하나님께서 이 아침에 우리에게 주시는 이 말씀의 식탁도 죽을 거를 먹고 죽을 거를 차려주시지 않는다. 그런 마음을 아침에 주시는 거예요. 계속 이 말씀에 대해서 제가 늘 아는 얘기인데 또 올려주시네. 그런 마음이 있어서 그런 마음을 하는 순간에, 생각을 하는 순간에 식탁도 늘 밥이 올라오고 때로는 다른 음식도 올라오지만 오늘 먹던 밥이라고 투정 부리지 말고 먹으라 이 말이죠. 오늘 어머니가 해준 밥상이니까 그대로 먹어라. 그런 마음으로 제가 이렇게 이 말씀을 받으면서 마음속에 있던 생각을 하나님이 아시고 어린 시절에 엄마가 얘기했던, 어머니가 말씀해 주셨던 그 생각을 주시면서 나름대로 위로를 해주시네요. 하여튼 너무나도 잘 아는 말씀이죠. 풀 한 포기도 하루를 살다 죽어도 하나님이 예쁘게 단장하고 진짜 상상이 안 되게 아름다운 색깔을 허락해서 하루를 살다가 죽는 꽃도 열흘을 살다 죽는 꽃도 하나님이 최선을 다해서 <clears throat> 단장을 해주시고 이제 그렇게 가는데 오늘 하물며 너희일까 보냐. 오늘 아침도 내가 먹지 못할 걸 주는 것도 아니고 반복해서 주더라도 다 이유가 있어서 주는 것이다. 이제 그런 마음을 가지고 있어서 담대하게 전달을 합니다. 하여튼 오늘 있다가 30절에 내일 아궁이에 던져지는 들풀도 하나님이 이렇게 이렇게 입히시거든 하물며 너희일까 보냐. 믿음이 작은 자들아. <clears throat> 일상의 염려 속에 살고 있는 우리에게 말씀하죠. 그러므로 염려하여 이르기를 뭘 먹고 뭘 마시고 뭘 입냐 그런 걱정들 하지 마라. 우리 생활 속에 일어나는 일상적인 일들 염려로 가지 말라 이거죠. 그 일들을 무관심하게 볼 수는 없어요. 그러나 염려하는 쪽으로 가지 말라.
이것들은 다 하나님을 믿지 않는 이방인들이 구하는 것이다. 이방인들이 하는 생활 태도다. 이 말이에요. 그래서 어제도 마태복음 6장에서 주기도문 내용들을 말씀을 드렸지만 우리의 삶의 방식에 대한 문제를 계속 요 근래에 말씀하시는데요. 그리스도인들은 그리스도인의 방식대로 사는 거예요. 세상 이방인들은 이방인의 방식대로 사는 거예요. 그냥 염려하고 계속 근심하고 걱정하고 하나님을 모르는 사람들은 그렇게 살면 돼요. 그게 하나님 모르는 사람들, 어떤 신적인 전능성을 모르는 사람들, 창조주가 여호와 하나님이라는 우리 인생의 주관자가 인생을 주관하는 분이 여호와 하나님이라는 것을 모르는 사람들은 어쩔 수 없잖아요. 인생의 주관자가 스스로가 될 수밖에 없고 이웃이 될 수도 있고 다른 우상이 그들의 믿음의 어떤 근거가 될 수 있지만 우리는 살아계신 하나님이 우리의 신이시니까 우리의 신은 곧 우리의 인생을 주관하시는 분이시니까 그분의 방식을 따라서 살면 되는 거예요. <clears throat> 그러니까 이방인과 우리의 차이는 아주 현격하게 다르죠. 우리는 참 신이 있는 삶을 사는 존재들이고 그분이 이끌어가는 대로 살면 돼요. 우리는. 세상은 세상 방식대로 살면 돼. 신이 없으니까 그들의 방식이 있다. 오늘 우리가 이방인의 방식을 따라서 가는 이런 생활 태도는 바꿔야 된다. 이 말. 아주 적극적으로 바꾸라는 그런 뜻이죠. 오늘 밥상을 차려놨는데도 까탈스럽게 젓가락 끝으로 멸치대가리 하나 싹 집어가지고 이빨 끝에다 집어넣고 간신히 벌벌 떨면서 씹고 이러면 그 밥을 해온 엄마가 얼마나 기분이 안 좋겠어요. 응? 좀 그냥 숟가락으로 퍽퍽 퍼서 좀 먹으라고. 숟가락으로 좀 퍽퍽 퍼서 먹어라. 응? 먹는 거 하나도 그렇게 깨작거리고 깨작거리고 아이고, 응? 어렸을 때 아주 그냥 까탈스럽게 제가 식성이 안 좋았는데 그냥 뭘 먹기만 하면 아토피가 다 나버리니까 생선을 먹으면 아주 아토피가 온몸에 막 번져버리고 돼지고기 같은 거는 아주 입에만 댔다 하면 온몸에 아토피가 확 퍼지고 이러니까 제가 많이 하여튼 까탈스러워질 수밖에 없었는데 하여튼 깨작거린다 이거지. 먹으면 좀 팍팍 퍼먹어 막 이렇게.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은혜가 그런 거죠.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가 받을 때 팍팍 퍼먹는 거죠. 깨작거리는 게 아니라 의심하지 말고 하나님이 이 아침에 주시는 말씀을 그냥 팍팍 퍼서 먹는 거죠. 오늘 이방인들의 방식이 우리 안에 이렇게 잠재되어 있으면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가 팍팍 퍼먹기가 쉽지 않거든요. 그래서 오늘 제목을 오늘 속사정을 아시는 여호와, 이렇게 속사정을 아시는 여호와. 우리의 속사정을 아시는 여호와다 이 말이에요. 오늘 6장 6절에 보면 하나님께서 은밀한 중에 보시는 내 아버지께 이랬거든요. 은밀한 중에도 우리는 무관심하고 우리는 계속 하나님을 주시하지 못하고 있는 삶 속에서도 하나님은 우리를 예의 주시하고 계셔요. 은밀한 가운데서도 그분은 눈동자를 우리에게서 떼지 아니하시는 분이시다 이 말이에요. 우리가 잘하든 우리가 은밀한 죄를 짓든 눈을 떼지 않으시는 분이에요. 계속 우리를 살피시는 분이시다. 사람도 이렇게 하기 쉽지 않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우리 가족 하나를 눈앞에 놓고 매일 볼 수 있지 않잖아요. 우리는 인간이기 때문에 그렇게 볼 수 없어요. 그러나 <clears throat> 하나님은 할 수 있는 거예요. 그분은 전지전능하시기 때문에 우리의 일거수일투족을 아무리 인간 씨알이 많아도 인간의 씨알이 모래알 같더라도 다 살피고 계실 수 있다. <clears throat> 그런 믿음의 담대함이 있어야지 되겠죠. 오늘 <clears throat> 주기도문 중에서도 12절에 보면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이렇게 나오잖아요. 이제 헬라어 원어에서 보면 우리가 우리에게 빚진 자를 탕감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빚도 탕감하여 주옵소서, 이런 뜻이거든요. 사실은 원어는, 헬라어는 우리 이제 죄는 그 빚 중에 빚이죠. 그러니까 죄로 그냥 이렇게 대체를 해놨는데 우리가 또 알고 가야 될 것 중에 하나는 이건 빚에 대한 부분이거든요. 예수님께, 하나님께 우리가 진 빚을 말하니까 죄다. 그 빚의 근본은 죄다. 이래서 이제 죄로 써놨지만 사실은 우리가 우리에게 빚진 자를 탕감하여 준 것처럼 우리의 빚을 탕감하여 주옵소서.
그리고 13절에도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하는 것도 악한 자들의 손에서 건져 주시옵소서. 오늘도 악한 자의 손에서 건져 주시옵소서 그런 것이거든요. 그 악한 자는 구체적으로 뭐 묻지마 살인을 하는 그런 인간들도 있지만 결국은 사탄의 손에서 건져달라. 사탄의 손에서. 악한 자의 상징은 사탄이잖아요. 그 사탄의 하수인들이 묻지마 살인도 있고 뭐 여러 가지 있는 거지. 하여튼 사람을 괴롭히고 모함하는 것들 다 악한 자들이 악한 자의 손에서 건져내 주시옵소서 그런 말씀들. 오늘 하여튼 밥상을 차리고 잘 먹으면 건강한 이 만나의 양식을 우리가 먹게 되는 것. 일론 머스크가 <clears throat> 페이스북을 아침에 보는데 일론 머스크가 나왔어요. 어느 방송국에 가서 좌담을 하는데 아마 기독교 채널인 것 같아요. 미국에. 이런저런 얘기를 해요. 당신은 예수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느냐 막 그랬더니 나는 예수의 사상을 존경한다. 따른다. 나는 예수의 사상을 거부할 수 없다. 예수의 사상이, 예수의 행동이, 예수가 하는 말씀이 사회를 이끌어가는데 뭐 핵심 동력이 되는 것을 나는 인정한다. 그의 말을 거부하고 싶지 않다. 그의 방식을 나는 따르고 싶다. 그런데 왜 예수를 어떻게 생각하느냐? 그래서 그 방식을 인정은 하는데 그 다음을 얘기하라. 그랬더니 일론 머스크가 한참 망설이다가 알았다. 나도 예수를 믿는 사람이 되겠다. 오늘부터. 이렇게 일론 머스크가 공개적인 방송에서 토론을 하다가 그렇다. 나는 그의 삶의 방식을 따라가기로 하겠다. 나는 그를 믿는다. 그의 말을 나는 따르겠다. 나는 그를 믿겠습니다. 이렇게 고백을 했어요. 뭐 대단한 사람일 수도 있잖아요. 세계적으로 최고의 갑부인데 그런 사람이 물질의 가치를 우선하는 사람이라고 생각했는데 그의 사상을 지배했던 게 성경 말씀으로 다 했더라고요. 네 이웃을 네 몸처럼 사랑하라. 어? 원수를 이로 이로 갚지 말고, 어? 눈에 눈으로 갚지 말고 용서하라. 이런 말에 대해서 아주 정말 그런 방식의 삶이 자기도 추구하는 삶이다. 그래서 내가 가진 것을 내 이웃을 위해서 베풀고 그런 생활 방식을 나는 너무 좋아한다. 근데 그 방식이 성경에 기록된 방식이고 예수님의 방식이다.
그래서 어떻게 하겠냐? MC가 물으니까 아, 그러면 이제부터 나도 예수를 인정하고 믿고 따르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따르겠습니다. 딱 쿨하게 고백을 하는 페이스북을 오늘 받았는데요. 정말 감사한 일이죠. 그의 삶의 방식을 가지고 그가 사업을 했더라고요. 그래서 많은 돈을 벌었을 때 그만큼 사회에 환원하고 베푸는 삶을 살겠다. 그래서 어마무지한 그런 사회에 기부를 하는 사람 중에 한 사람이잖아요. 어쨌든 삶의 방식, 그의 삶의 방식의 근간을 이뤘던 게 성경이었다는 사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믿지를 않았었는데 그걸 구체적으로 불러다가 집중적으로 대화를 하니까 벗어날 길이 없는 거죠. 아, 그분을 따르겠습니다. 인정하는 그런. 오늘 우리도 그분의 방식을 따르고 있어요. 따르고 있어요. 그리고 오늘 너무 감사한 것은 오늘 우리는 다 염려가 있고 근심이 있을 수 있어요. 문제가 있을 수 있는데 그 문제를 오늘 우리가 어떻게 해결하느냐. 먼저 그분의 나라를 바라보라 이 말이죠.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을 알려주시는 거예요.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에게 더해준다 이 말이죠. 오늘 기본을 준 것 위에 더하여 준다 이 말이죠. <clears throat> 더하여 준다. 왜? 이방인들이 구하는 방식으로 하지 않으면, 이방인들이 구하는 방식으로 하지 않으면 너의 그 필요 충족 조건을 나는 알고 있다 이거지. 네가 필요로 하는 것, 네가 원하는 것, 그것을 내가 이미 알고 있다라고 32절에 말하는 거예요. 이 모든 것이 아버지께서 너희에게 있어야 할 줄을 안다 이 말이죠. 안다. 믿음에 대한 부분이에요. 오늘 아는 것을 믿음으로 고백하는 것. 아버지, 내 문제를 아시죠? 근데 이 순간에 오늘 우리가 참 힘든 거야, 이게. 내 발등에 불이 떨어졌는데 뜨거운데 누가 치워주진 않아, 지금. 계속 뜨거운데 해결이 안 돼. 하나님이 아시면 빨리 불을 꺼줘야 되는데 안 꺼줘. 이제 그 부분이에요. 그 부분. 그 부분이죠. 오늘 믿음에는 인내가 반드시 필요하더라고요. 믿음에는 인내가 필요하다는 거예요.
그래서 믿음의 덕을 세우고 인내가 필요한 이런 과정이 하나님이 보고 계시는 과정이구나. 아 뜨거하고 휙 집어던질 수도 있는 거거든요. 오늘 우리가 고통이 있고 견디기 힘들 수 있지만 그분을 신뢰하는 이 믿음이거든요. 오늘 우리의 부모들이 밥상을 차려주고 우리를 위해서 돈을 벌어다가 우리를 양육하는 것, 하루아침에 떼돈을 벌어다가 우리 평생에 살 돈을 한꺼번에 통장에다 탁 다 넣어주고 끝나는 게 아닌 것처럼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베풀어 주시는 은혜도 다 가지고 계셔도 한꺼번에 꽉 주시고 손 떼고 네가 알아서 살아, 그런 분이 아니시다는 것. 우리가 인내하면서 그분과의 은밀한 교통을 얼마나 우리가 잘 인식하고 끈기 있게 그분을 의지하고 가느냐의 문제다. 오늘 그것이 의를 구하는 거거든요. 그것이 의거든요. 오늘 그분과의 신뢰의 관계를, 우정을 돈독하게 하고 끈기 있게 가는 것. 그분은 나의 속사정을 다 아시는 분이야. 그분은 나의 속사정을 다 아시는 분이야. 나는 이방인이 아니야. 나는 하나님이 나를 인정하는 방식으로 살겠다. 나는 하나님이 나를 인정해 주시는 그 확신을 가지고 하나님을 바라보겠다. 하나님 나라를 바라보겠다. 오늘 나는 그 방식으로 살 수 있는 권세가 있는 하나님의 자녀이니 그 방식으로 오늘 내 마음에 갈등이 일어나는 이 믿음의 문제를 흔들리지 않고 꽉 붙들고 주님을 바라보는 한 날이 되겠다. 오늘 이 부분에 저나 여러분들이 마음을 더 집중하고 주신 이 말씀을 오늘 우리가 정말 저희 어머니가 말씀하신 대로 깨작거리는 것이 아니라 덥석덥석 크게 크게 한술씩 떠서 먹어서 오늘 영적인 건강을 이루고 우리의 속사정이 해결되는 놀라운 기쁨의 한 날이 되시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우리의 속사정의 답답하심을 주님은 알고 계시는 줄로 믿습니다. 오늘 우리 속사정 가운데 정말 속히 해결해야 될 문제들이 누군가들에게는 다 있음을 주님은 아시는 줄로 압니다. 늘 먹었던 밥상 같고 늘 들었던 얘기 같은 말씀을 다시 하나님께서 식탁에 올려주신 이유가 있는 줄로 믿습니다. 흔들리지 않고 기다리라고 말씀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인내하는 그 사랑을 가지고 나의 의를 이루어 주시겠다고 말씀하시는 하나님, 오늘 그 사랑의 축복을 확실히 경험하고 누리는 이 거룩한 주일이 되게 하여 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속사정 아시는 하나님이니 하나님의 방식대로 속히 해결하여 주시옵소서. 자녀들의 고통이 아버지 하나님 인내가 정말 흔들리지 않는 그 시점에 견딜 만할 때에 아버지의 그 권능의 손길을 우리에게 베풀어 주시옵소서. 감사를 드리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복하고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